안녕하세요. 여기는 음, 팔 일장에 놀러 왔어요. 친구가 장 선다고 해서 따라가자고 해서 지금 여기 왔거든요. 여기는 삼 일, 팔 일 이렇게 매월 그렇게 장을 한다고 합니다. 예쁘죠? 아, 장날에도 이렇게 다육이를 판매를 하시네요. 음, 와, 제가 오늘 따라오기를 잘한 것 같네요. 제가 여기서 보고 제가 없는 거를 또 몇 개 하하하하 데려가야 되겠네요. 아, 이쁘다. 예쁘죠? <gasps> 미파도 있고. 어머, 얘는 뭐지? 어, 귀엽다. 미파도 있고 베이비 핑거도 보이고요. 와, 여기는 라울이다. 완전 제품이네. 아, 예쁘다.
사장님, 요건 예.
제티지아 있고요. 음,
여기 오천 원?
예, 저쪽 거는 이천 원씩, 사천 원만 사천 원.
와, 여기는 필리시아도 있고. 아, 예쁘다. 어, 얘는, 얘는 뭐지?
요 놈은 예.
요, 요, 요거는
와.
보라 칠천 원만 주세요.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이거?
싸드릴게. 싸, 사이즈 어떤 거 황금 하월이라는.
예, 예. 아, 아, 예쁘다.
어, 이름을 사장님 이름 어디 있습니까?
예.
우리가 팔십 그램 이름이 아는데, 이제 나 이렇게 말았고, 이래 이름을 이름 칠천 원.
아, 예쁘다. 음. 아, 뭐를 사가야 될지 모르겠네.
기본 이름을 아셔야지. 예, 예.
아, 예뻐라. 얘는 백어연인가? 이걸 사갈까? 뭐지? 아, 예뻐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얘는 흑법사인가? 아, 흑법사구나. 아, 얘, 얘 이름이 뭐였더라? 아,
입 있는 거는 못 사겠다. <laughs>
아, 예뻐라. 와, 웅동자 금이다.
요거는 요거 조금 건드리면 떨어진다고.
<gasps> 세상에.
예?
떨어지는 게 요거 살짝 건드리면
우와,
예.
또 떨어져 떨어지는 게 그
예.
종류가 너무 예쁘다.
아주 이상해서 그런 게 지금 배가 났고 딴 데 가서 자라는 그런 그런
예, 예, 예.
음.
아, 좀 조심을 했어. 떨어지면 딴 데
와,
이거 따지 심으면 되니까요.
심어가지고.
진짜 예쁘다. 얘는 살구미 임금인가 보다. 얘도 한번 사가야 되겠다.
고맙습니다.
예, 그렇지.
예, 예, 구경하고 같이.
어, 개마옥이다. 어, 개마옥이다. 사장님, 개마옥 얘는 얼마예요?
김학원 삼만.
삼만 원. 어, 너무 예쁘다.
요거 꽃 피는 거 보이소. 누가 누가 꽃도
아, 어, 뭐 사가지?
<laughs> 구경하고 같이.
어, 금사왕 너무 예쁘다.
어, 실제 와 있어. 이거 사가래, 이거, 이거.
와,
이거, 이거.
와, 너무 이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일반 꽃들도 있고요. 제가 오늘은 다육이를 한 서너 개 제가 사가서 예쁘게 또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나 그 화원에 없던 게 너무 많다.
원래 여기만 응, 이막 조금만.
반품해 온다, 반품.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어, 예쁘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뭐를 살지 하나하나 더 자세히 보면서 가게 가서 열심히 또 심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안녕.